네, 안녕하세요. 김선응입니다. 제 가방은 노슈, 노스페이스 슈프림 콜라보 LTG 시리즈 가방인데요. 이거 제가 실제로 이렇게 하고 다니는 파츠인데 이 슈프림 다마고치. 근데 이게 단점이 안 죽어요, 얘가. 그래서 계속 울어요. 근데 지금 제대로 못 키워서 계속 죽여놓고만 있는데 나중에도 한번 꼭 제대로 키우고 싶은 녀석입니다. 헤드셋입니다. 선글라스. 변요한 씨랑 콜라보한 페이크미 내추럴 본 1 안경이고요. 다 보여요. 막 다른 선글라스 엄청 어둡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밝은? 약간 뭐라고 해야 돼? 다 들어오는? 하나는 오클리. 또 영상에서 많이 쓰고 나왔는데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이거는 네. 이 아이웨어를 좀 하고 싶었을 때 처음으로 샀던 제품입니다. 비니. 대머리다 보니까 저는 머리 스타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모자를 써도 밖에서 마음에 안 들어. 그러면 모자를 벗고 이걸 써서 이렇게 스타일을 바로바로 바꿀 수 있게 비니 있고요. 책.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은 구애의 증명이라는 책입니다. 저는 글을 이쁘게 쓰고 싶은데 이분이 진짜 글을 정말 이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. 닌텐도. 제가 이거 커스터마이징 맡겨서 여기 앞날창창이라 써있어요. 이거는 그냥 이것만 메고 다녀도 되는데 여름에 진짜 이렇게만 하고 다녀요. 이렇게 메고 다녀요. 그러면서 게임 한참 할 때. 향수. 이 향이 진짜 너무 좋아서 이 숲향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. 아! 이거 대망의 필름 카메라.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이번에 뭐 배말랭, 그 낚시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다 이걸로 요 놈으로 찍습니다. 올림푸스 뮤1이고요. 지금 뭐 번개, 뭐 당근 이런 데 가면은 구할 수 있지만 이 모델은 이제 없을 거예요 아마. 그 코닥으로 그 토이 카메라를 생일 선물로 받았는데 그걸로 입문하다가 그게 너무 고장이 심해서 이걸로 바꿨더니 이제 고장도 없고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이게 파노라마 설정도 할 수 있어서 넓게도 찍을 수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. 지갑.
장지갑, 단지갑 이런 거 잘 못 쓰고 이렇게 지퍼 달린 지갑을 제가 제일 편하게 잘 쓰더라고요. 프라이탁이나. 이거는 요시다 포터에서 만든 지갑인데 이뻐서 샀습니다. 선크림! 제가 피부가 안 좋아서 선크림도. 제 What's in my bag 끝입니다. 끝!